내가 질문 하나 할게. 피부에 콜라겐, 히알루론산 둘 중에 뭐가 피부에 더 중요할까?
히알루론산이 뭐죠?
어, 콜라겐은 탄력이라 보면 돼.
<laughs>
히알루론산은 수분.
둘 다 중요하긴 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수분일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아, 수분.
네.
나는 개인적으로 콜라겐이라고 봐.
어, 진짜로요?
어, 다양한 측면에서 봐야 되긴 하는데 피부에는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이 둘 다 정말 중요해. 그 중에 조금 더 중요성이 있다면 나는 콜라겐이라고 봐. 왜냐하면 실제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면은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도 감소하고 히알루론산도 감소하긴 해.
아,
근데 히알루론산은 일반적으로 쓰는 화장품 있잖아.
네.
그걸로 그냥 바르면 좀 보충이 될 수 있어.
아,
근데 콜라겐은 바른다고 해결될 게 아니거든. 어.
근본적인 문제니까.
그렇지. 기본적으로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시술을 받던지, 콜라겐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좀 많이 먹던지, 이런 영양제를 먹던지 이게 좀 필요한데 접근하기가 쉽지 않잖아.
음,
화장품 바르는 거하고 돈을 들여서 시간 들여서 시술 받는 거, 그런 영양제를 사 먹는 거, 노력들이 좀 다르잖아.
와.
그래서 콜라겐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해. 음, 음.
그러면은 그 콜라겐을 조금 많이 만들어주는 가장 좋은 시술들이 몇 개 있을까요?
스컬트라.
아, 스컬트라.
<laughs> 어, 어, 어.
스컬트라 하세요, 여러분, 스컬트라.
많이 있지. 스컬트라 있고, 리쥬란도 있고, 쥬베룩도 있고, 레디어스. 그러니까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시술들은 굉장히 많은데 의사들마다 정답은 없지만 본인이 그 시술을 잘 이해하고 효과를 잘 낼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고 이걸 잘 할 수 있는 게 중요하죠. 그 나는 이제 스컬트라를 이제 선택해서 십 년 이상 쓰고 있고.
음, 음.
음, 음, 중요하지.
유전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유전자 대 관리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뭐가 더 중요할까요?
솔직히 말할까?
네.
유전자. <laughs> 음, 특히 피부는 안타까운 얘기지만 부모님한테 좋은 피부를 물려받는 거, 그런 게 좀 중요하지. 그거 외에 또 관리하는 게 중요하지만 가장 큰 포션은 사실 유전자라고 봐.
퍼센테이지로 치면은.
간단하게 얘기하면 나는 거의 한 칠 대 삼 보면 될 것 같아. 트러블 나는 거라든지 피지 분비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둘 다 잘 받은 분들이 있고 하나만 받은 분들이 있고, 안타깝지만 둘 다 조금 못 받은 분들이 있을 수 있는 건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.
그쵸.
아, 그렇지.
관리로 케어해야죠.
관리 케어 해야지.
예. 그러면 아까 콜라겐이 좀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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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콜라겐을 보충할 수 있는 게 음식이랑 영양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추천 받을 수 있을까요?
그렇지. 음. 추천하는 것들, 우리 여성분들 많이 좋아하는 닭발.
아, 어, 족발.
<laughs> 닭발, 돼지 껍데기, 족발도 좋아. 어, 콜라겐이 되게 많이 함유된 음식이야.
아,
콜라겐을 섭취한다고 해서 그게 모든 게 다 흡수가 돼서 피부로 가진 않겠지만, 그래서 잘 먹고 먹는 걸로 좀 부족하면 시술을 좀 받고.
네.
음.
음, 영양제도 괜찮나요?
영양제도 이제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해서 입자를 좀 작게 만들어 가지고 흡수가 잘 되게끔 하는 콜라겐도 있어.
네. 아, 그냥 음식으로 먹는 것보다 그럼 그게 흡수가 잘 되겠구나.
음. 흡수가 좀 잘 되니까. 예. 그래서 음식도 물론 음식이지만 조금 더 내가 신경 쓸 수 있다면 저분자 콜라겐으로 된 영양제, 네. 이런 그런 것 좀 먹으면 좋지.
아,
근데 이제 반대로 수분 같은 경우는 화장품 성분표를 보면 다 보습 성분이야.
<laughs> 대부분. 그래서 화장품은 기본적으로 역할이 보습하는 거야.
음.
저런 거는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화장품 잘 바르고. 음, 음.
그러면은 그 콜라겐이 있어야 주름도 안 생기는 건가요?
피부의 지지대가 콜라겐이니까 지지대가 몇 개 빠져버리면 이렇게 주저앉잖아.
네. 네.
그럼 피부도 주저앉겠지.
아, 그게, 그게 주름이구나.
어, 그게 주름이고 패이고 꺼지고.
아.
어.
아.
그래서 콜라겐을 오래 유지하는 게 피부 노화를 막는 길이다.
아.
어. 또 반대로 얘기해서 히아루론산도 중요하긴 해. 영상 보시는 분들 오해할 수 있는데 히아루론산이 수분 이렇게 표현하잖아. 사실은 정확히 보면 수분이 아니야.
스펀지, 스펀지.
스펀지야. 히아루론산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물 많이 안 먹으면 소용없어.
네. 어, 어, 저 물 한 잔만 가져올게요.
<laughs> 스펀지가 많아도 소용없어.
아, 물 많이 마셔야 돼.
음. 그렇지. 하지만 또 반대로 얘기해서 물을 많이 먹어도 스펀지가 별로 없으면 물을 먹은 게 소용이 또 없을 수도 있겠지. 어. <laughs> 어, 물 많이 먹어야 돼.
둘 다 중요하구나.
중요하긴 해. 근데 나는 이제 굳이 둘 중에 중요성을 따져보면 골격을 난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겠다. 음.
음, 그러면 또 궁금한 건데 그 스펀지를 늘리는 시술도 있나요?
스펀지를 넣을 수 있지. 음.
오.
히알루론산은 그냥 때려 부으면 돼.
아, 어.
피부에다가. 그게 뭐냐면 물광주사.
아.
광채 왜 나겠어? 스펀지를 많이 넣어주고 물을 많이 넣어주니까 반질반질반질해 보이지. 광채가 나지. 스킨부스터도 마찬가지고. 음.
오.
그래서 히알루론산 수분감을 이제 채워주는 시술은 물광주사, 히알루론산 같이 그런 성분들을 같이 혼합한 쥬베룩 이런 것들이 좀 있지.
스컬트라 받고 물광주사 맞는 게 짱이네요.
아, 좋지. 아, 너무 똑똑한데? <laughs> 그래서 나도 실제로 하기도 해. 속은 스컬트라로 채우고 겉은 물광주사나 리쥬란이나 이런 건 스킨부스터를 쓰기도 하지. 얼굴 살을 좀 채우면서 자연스럽게 탄력을 주고 볼륨을 주고 안색이 좀 어두운 걸 밝아지게 하고 싶다. 스컬트라. 피부 모공이나 탄력을 좀 좋아지게 하고 싶다. 쥬베룩 스킨부스터. 선생님 오늘 우리 스컬트라 얘기했어요. 그죠?
네.
어, 설명 좀 들었는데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어떤 느낌인 것 같아?
스컬트라는 동안이 될 수 있다.
오, 정확하게 얘기했다. 오 년 전, 십 년 전의 얼굴을 조금 더 젊은 시절의 얼굴을 만들어준다. 그런 시술이야.
젊어지고 싶다.
음, 네.
여기로 오시죠. <laughs>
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시술이고 나름 제 판단에선 잘하는 시술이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스부심이 있어요.
아, 수부심.
아, 스부심.
여자한테 승부심이 있다면 선생님, 아, 이거 못 쓰겠는데? <laughs> 잠깐만, 못 쓰겠는데?
<laughs> 어, 어, 어. 아, 그런 건가? 어, 어. 그래. 난 스부심이 있어. 여러분, 스컬트라 좋아요 받으러 오시면 제가 확실하게 안전하게 시술하겠습니다.
아, 오세요! <laughs>
오세요. <laughs>